동해안 지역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비는 아침부터 점차 그치기 시작해서 오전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아지겠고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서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다가 아침부터 맑아지겠고 동해안 지역과 제주도에는 비가 내리다가 아침부터 점차 그치겠습니다. 오늘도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는 영동지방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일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아침까지 안개가 짙게 끼겠는데요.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